자, integral 아래끝 윗끝 값이 나왔다라는 건 정적분이죠. 그럼 정적분이면 자, x제곱은 3분의 1 x 세제곱이 되고요. 미분하기 전 그래서 아래끝 윗끝을 대입해서 계산해 줄게요. 3 대입하면 27 곱하기 3분의 1은 9 빼기 0인데 0 대입해서 하면 0이죠. 그래서 답은 9가 됩니다. F'x는 2x 더하기 4이다. 그럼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해야 되겠죠. 부정적분 fx는 x제곱 플러스 4x 적분상수 c가 더해진 거죠. F-1과 f1의 합이 0이다. 그러면 f-1은 1 빼기 4 더하기 c는 c 빼기 3이 되고요. f1은 1 더하기 4 더하기 3, c는 c 더하기 5가 됩니다. 그래서 c 빼기 3과 c 더하기 5를 더하면 0이 되기 때문에 2c 더하기 2가 0이 되려면 c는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럼 fx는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f2의 값은 4 더하기 8 빼기 1 해서 11이 됩니다. 자, integral 2에서 마이너스 2까지 아래끝 윗끝 절대값이 같아요. 그럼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2에서 마이너스 2까지 x세제곱 dx 더하기 3배의 integral 2에서 마이너스 2까지 x제곱 dx로 정리할 수 있죠. 지수가 홀수인 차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럼 이거는 기함수라고 해서 원점 대칭, 아래 절대값, 아래끝 윗끝 절대값이 같을 때 기함수는 0이 되고요. 더하기, 자, 짝수만 있을 때는요, 우함수예요. 그래서 3배의 0에서 2까지 x제곱 dx 한 거에 다시 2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6배의 integral x제곱 dx는 6배의 x 3분의 1 x 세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0부터 2까지. 그러면 6배에 2 대입하면 곱하기 3분의 8이 돼서 답은 16이 됩니다.
아, 그런데 아래 끝 윗끝이 바뀌었죠? 오이구, 큰일 날 뻔했네. 여기 마이너스 부호 바꿔줘야 해요. 왜냐하면 여기는 플러스 그대로인데 여기에서 2에서 마이너스 2까지인데 0에서 2까지 아래 끝 윗끝이 바뀌었어요. 그럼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줘야 되죠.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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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16이 됩니다. 자, 함수 fx의 도함수가 fx이다. large fx가 small fx가 됐다. 즉 large f prime x는 small fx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럼 f2 빼기 f-3은 21이다 라는 것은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2까지 fx dx가 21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2까지를 우리가 0을 기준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3부터 0까지 fx dx 더하기 0에서 integral 0에서 2까지 fx dx로 우리가 나눠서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0보다 작은 쪽이니까 0보다 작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x가 들어가야 하고요. 여기는 0보다 크니까 k배에 2x 마이너스 x제곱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0까지 마이너스 2x dx 더하기 integral 0에서 2까지 k배에 2x 빼기 x제곱 dx가 돼요. 그럼 정적분 계산해 볼까요? 마이너스 x제곱 아래 끝 윗끝 더하기 k배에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x세제곱 아래 끝 윗끝. 자, 0을 대입하면 0이기 때문에 계산할 필요가 없고요. 앞에 마이너스 곱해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9, 그래서 플러스 9가 되네요. 더하기 2를 대입해 볼게요. 2 대입하면 4 빼기 3분의 8이고요. 그럼 요만큼 계산하면 3분의 4가 되겠죠? 그래서 3분의 4k 0을 대입하면 0이 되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고요. 이 값이 21이 된대요. 그럼 9에다가 얼마를 12를 더해줘야 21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4k가 12가 되니까 k는 양변에 4분의 3 역수를 곱하니까 9가 됩니다.
다항함수 fx의 한 부정적분 gx가 라고 했어요. 그럼 이것은 자, large fx는 gx가 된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그럼 양변 미분하면 large f'x는 g'x가 된다. large f'x는 small fx와 같기 때문에 small fx는 g'x와 같아요. 그리고 여기 조건을 보니까 아래 끝 윗끝이 나와 있으니까 정적분이란 뜻이죠. 그래서 요 부분 보면 integral 0에서 1까지 gt dt를 a라고 놓을게요. 상수로 놓고 문제를 풀면 가 조건에서 fx는 2x 더하기 2a가 되고요. 그러면 g'x가 2x 더하기 2a가 되겠죠. 왜냐하면 fx는 g'x와 같기 때문에. 그러면 미분하기 전 gx로 돌아가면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c가 돼요. 다음 나조건으로 가볼까요? 나조건으로 가보면 GC, G0 여기다 0을 대입하면 C가 되죠. C 마이너스 이만큼을 A로 놓기로 했어요. C 마이너스 A가 3분의 2가 되니까 C는 A 더하기 3분의 2가 돼요. 그럼 GX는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a 더하기 3분의 2가 되고요. 이거를 자, 0에서 1까지 gt dt니까 이제 x 자리에 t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t제곱 더하기 2at 플러스 a 더하기 3분의 2 dt가 되고요. 이것을 우리가 a라고 할 것이다. Integral 0부터 1까지 dt, gt, dt를 a라고 놓는다고 했기 때문에요. 자, 그럼 정적분 구해볼게요. 3분의 1 t 세제곱 더하기 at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3분의 2t가 되고요. 0에서 1까지 계산하면 a가 된대요. 자, 1 대입해 볼까요? 여기다 1 대입하면 3분의 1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3분의 2는 0을 대입하면 얘네 다 0이 되니까 a가 돼요. 그럼 양변 a 소거돼요.
그러면 a 더하기 1은 0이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그럼 이제 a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해 볼까요? 그럼 gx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분의 1일 때 g1의 값을 구하여라. 1 빼기 2 빼기 3분의 1이 돼요. 그럼 1 빼기 3분의 7 하면 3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네요. 자, fx에 대하여 gx가 닫힌 구간에서 증가한다. 그러면 도함수 g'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 함수가 증가하려면 이거의 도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감소하려면 도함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우리가 어떻게 계산해요? fb 빼기 아래 끝, 윗끝 빼기 아래 끝과 같다. 요 개념을 정리를 해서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gx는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다. 그럼 이것은 자, small ft는 large ft가 되고요. 그럼 ft 0에서 x까지. 요 값은 fx 빼기 f0이라 그랬지요. 그리고 g'x는 양변을 미분하는 거예요. 그러면 large f'x가 되고 상수는 미분하면 0이 되죠. 그래서 small fx가 된다. 그래서 g'x는 fx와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a가 되고요. 우리 부호 변화를 확인해야 되니까 얘를 표준형으로 고쳐볼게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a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4 플러스 a가 돼요. 그러면 x가 닫힌 구간 0과 1에서니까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증가해야 되니까 g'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 자, x축, y축이 있고요. 0과 1 사이에서, 그리고 부호가 변하는 지점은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예요.
그러면 요 범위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최고점까지 갔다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여기가 최대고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요 범위에서 증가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x축보다 위에 와야 되겠죠. 그러면은 감소하는 그래프니까 여기 0일 때는 무조건 0보다 클 거예요. 그럼 누구만? x가 1일 때만 0보다 크면 되겠죠. 즉 F1일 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요 gx의 그래프가 닫힌 구간 0과 1에서 증가 그래프가 된다. 그래서 대입해 볼게요. F1은 요다 1 대입하면 9 마이너스 9 더하기 4 더하기 a니까 마이너스 5 더하기 a가 되고요. 얘는 0보다 커야 한다. 따라서 a는 5보다 커야 하기 때문에 최소값은 a의 실수 a의 최소값은 5가 됩니다. 자, fx는 gx보다 크거나 같고요. 합은 x제곱 더하기 3x고요. 곱은 이렇게 된대요. 근데 x제곱 더하기 1과 3x 빼기 1을 더해보면 합을 구하면 얼마가 돼요? x제곱 더하기 3x가 되는구나. 그럼 fx, gx가 1차와 2차라는 거. 그리고 인테그랄 0 아래끝 윗끝이 나왔으니까 이것은 정적분을 의미하는 거예요. 정적분. 그러면은 요거에 대한 부정적분을 구해서 대입한 다음에 차를 구하라는 뜻이다. 자, fxgx, x제곱 더하기 1과 3x 빼기 1 교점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같으니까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고요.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은 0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x는 2 또는 x는 1에서 교점을 가져요. 그럼 이걸 그래프로 그려보면 일단 2차 함수 포물선과 1차 함수 직선이 만나요. 이때 만나는 점 여기가 x는 1이 되고요. 여기 만나는 점은 x는 2가 돼요. 네, 가 조건에서 fx가 gx보다 무조건 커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프에서 위쪽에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기 1보다 작은 쪽에서는 2차 함수, 1과 2 사이에서는 1차 함수, 2보다 큰 쪽에서는 다시 2차 함수가 되겠네요. 이게 y는 fx가 돼요. 왜냐하면 fx가 gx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기 때문에요.
그러면 자, integral 나눠야 돼요. 원래 자, integral 0에서 2까지 fx dx는 어디까지예요? 1까지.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0부터 1까지 fx dx 더하기 1부터 2까지 integral 1부터 2까지 fx dx 나눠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그러면 integral 0에서 1까지는 2차 함수니까 x제곱 더하기 1 dx가 되고요. integral 1에서 2까지, 1에서 2까지는 1차 함수 직선이니까 3x 빼기 1 dx가 됩니다. 자, 정적분 계산할게요. 3분의 1 x세제곱 더하기 x 아래 끝 윗끝 더하기 2분의 3 x제곱 빼기 x 아래 끝 윗끝. 1 대입하면 3분의 1, 거기다 1 더하니까 3분의 4가 되고요. 0 대입하면 0이 돼요. 그리고 2 대입해 볼게요. 4 대입하면 플러스 6 빼기 2. 그리고 여기에 2를 대입할까요? 1 대입하면 2분의 3 빼기 1이에요. 그럼 남는 건 2분의 1이고 아래 끝을 대입한 거니까 빼기 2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3분의 4. 얘네 둘 계산하면 플러스 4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요. 3과 2의 최소 공배수 6으로 통분해 볼게요. 6분의 8 더하기 6분의 24 빼기 6분의 3은 8하고 24는 더하고 3은 빼야 되니까 6분의 29가 됩니다.